우리 어디 가요?
조엘아, 우리 여행 가는 거야, 놀러.
자, 저희는 장을 본 상태에서 귀염둥이 마스코트와 함께 가평으로 떠나요. 내기에서 졌기 때문에 구리 휴게소까지 와이프가 운전을 합니다. 저는 꿀잠 잘 거예요.
응, 여기다. 우리 가. 조엘이는 아직 자고 있습니다. 조엘이는 오자마자 맘마를 먹고 있습니다. 음, 음. 예쁜 조엘이. 여행 와서 어때, 조엘아, 기분이? 좋아? 안 좋아? 네, 귀여워라. 완전 집 같죠? 별거 다 챙겨왔죠? 애기를 데리고 오니까 짐이 장난이 아니에요. 옆잠 베개도 가져왔답니다. 쿨리베어. 쿨리베어를 가지고 온 이유는 조엘이가 밖에서 잘 못 자거든요. 맨날 집에서 딱 자기 침대에서 자는 수면 교육을 시켰더니 그 침대가 아니면 안 자고 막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장비를 자기 친숙한 것들을 챙겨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조엘이는 지금 이젠 취침 시간이에요. 안녕, 잘 자고 와. 짜자잔, 수영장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일단 좀만 놀다가 바로 들어가자. 응.
어, 조엘이 왜 안 자? 저희는 조엘이를 재우고 수영을 좀 할까 했지만 조엘이가 자지 않아서 일단 바베큐를 먹기 전에 조엘이를 재우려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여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저희는 아리집으로 했는데 아니 뭔가 이렇게 이 mountain view며 약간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예뻐.
계곡도 이뻐 여기는 와.
그니까 다음에 좀 인원수 많이 해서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여기 지금 더 아리웃집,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 크고 깔끔하고 깨끗하다.
예! 아 근데 진짜 깨끗해. 그러니까 애기 데리고 오기 너무 좋아. 저희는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갑니다. 저희 이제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 돼요. 차 바로 저희 여기 앞에다 주차할 수 있어서 개꿀. 이제 조엘이가 잠이 들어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잘 자주길 바래, 아들.
얘랑 다리를 이렇게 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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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방. 너무 귀여워 진짜. <laughs> 너무 귀엽냐? 아이고 예뻐. 애기 데리고 여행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빡세다.
육퇴를 하고 된장찌개를 끓여서 오늘 결혼기념일이잖아요. 밤 시간을 즐겨보려고 하는데 몸이 너무 힘들어서 일찍 기절할 것 같기도 해요. 아휴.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콩나물을 챙겨왔어요. 해장라면을 끓여 먹기 위해서. 와, 날씨 진짜 예술이다. 저희는 지금 남이섬에 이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와.
근데 날씨가 완전, 와, 완전 동화 같아.
와.
저희는 가평 남이섬 주차장 제삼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선글이 없이는 약간 다니기 힘들 정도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요쪽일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돼?
왜냐면 이, 삼 주차장이 제일 가깝다 그랬으니까. 오늘 조엘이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저희 카시트에다 설치했던 에어러브를 유모차에 해줬어요. 어, 조엘이 좀 더 크면 같이 짚라인 타고 넘어가야지.
조엘이가 탔어?
그럼 조엘이 나랑 같이 타지. 조엘이 엄마 좋아하니까.
백육십.
Oh yeah! 날씨 너무 좋은데? 우리 제일이는 울고 있어요. 우리 제주엘고 울고 있대요. Excuse me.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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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알겠어, 알겠어, 조엘아. 어, 사람 많은데? 평일인데? 아, 정신이 없네.
응.
아, 벌써 기빨리는 것 같아. 어. 여보, 여기 첫 키스, 퍼스트 키스 장소래.
그래?
<laughs> 반응 좀.
<laughs> 아, 그, 그래? 뭐,
<laughs> 갑자기 뭔가 조금 한적해지지 않았어?
뭐 사람들이 뭐 핫플로 가나 보지.
한번, 아, 이쪽은 핫플이 아닌가? <laughs> 나는 핫플 아닌 곳이 더 좋아. 그렇다면 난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 저희는 지금 남이섬 네컷 이걸 찍으려고 합니다. 또 이런 데 왔으면 이런 기념 사진을 찍어줘야 되거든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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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돌고래세요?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대박. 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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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안녕. <laughs> 아니, 이 그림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그림.
날씨가 미쳤어, 미쳤어. 야.
너무 맛있겠다. 우리 조엘이는 자기 싫다고 찡얼대가지고 결국에는 옆에 데려왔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laughs> 지금 백육십처럼 보여. <laughs> 여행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집으로 갈 거예요. 지금 거하게 맘마 드시고 또 이제 졸리세요. 응, 그거 졸려. 저희는 이제 식사를 하고 집으로 갈 겁니다. 완뚜. <laughs> 오늘은 원또 술 아니고 원또 설. <laughs>
아휴.
예.